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이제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고개를 네, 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바닥이라는 것은 뭐 최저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 이제 박스권의 흐름들이 나왔다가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난 뒤에 일시적으로 한번 내려왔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자, 지난번 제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들어주고 난 뒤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깊이 밀어줄 것이다 라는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렇게 밀어주고 난 뒤에 자, 오늘 고개를 들어주면서 이전 고점 단기적인 박스권 상단까지 이제 올라와 주는 모습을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외국인들은 매도인데요. 자, 이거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중요하죠. 지금 셀트리온 어, 어떤 우리가 포인트를 봐야 되냐면 자사주 매입이 이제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죠? 자사주 매입이 종료가 된 상황들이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셀트리온이 오늘 뭐 상승 이유 중에 하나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이엠엠, 그러니까 테마섹의 물량을요, 아이엠엠 투자그룹이 어, 이 받아왔다라는 겁니다. 즉 테마섹이 가지고 있었던 자, 이 물량을 아이엠엠 네, 투자그룹에서 가지고 왔다. 지난번 이천억 원이었고요. 자, 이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팔천억, 어, 팔백억 규모로 이제 팔백오십억 규모로 이제 가지고 왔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한번 해석을 해 봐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 테마섹이 보유하고 있던 지분에 따른 언제든지 시장에 나올 수 있는 exit 물량들이 나올 수 있는 이제 이러한 우려감들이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아이엠엠이 가지고 있던 판단은 뭐다? 앞으로 더욱더 이제 성장의 포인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어, 지분 확보를 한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또 너무 중요한 내용이 있겠죠. 자사주 매입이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제 어제 이후 일 개월 잡으시면 됩니다. 이후에 이제 호재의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한번 체크해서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이 많은 물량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자사주 취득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건데요. 뭐 사실 자사주 취득이 되었다, 여기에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죠. 자사주 취득이 되고 난 뒤 그 다음 과정 뭐가 나와야 된다? 소각이라는 것이 사실 나와줘야 시장에서 어떻게 본다 그러면 좀 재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 또한 자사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에 대한 부담감이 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하락했을 때 싼 가격에 매입하고 난 뒤 올라갔을 때의 주가가 회사의 뭐 운영 자금을 쓴다던가 아니면 투자 자금으로 쓰던다, 쓰던가 이렇게 돼버린다 그러면 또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 자사주 장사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와줘야 되는 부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사주 취득한 것을 이제 순서대로 순서대로 이제 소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건데, 과연 소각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본다 그러면, 이전에 뭐 셀트리온 행보를 본다 그러면 저는 소각은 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요, 여러분들 소각이 저는 포인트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사주 취득을 하고 난 뒤에요, 일 개월 이후에 일 개월 이후에 이제 호재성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 왜 제가 이 이야기를 먼저 던져 드리냐면은 이제 자사주 취득을 하고 난 뒤에 일 개월 내에 어떠한 이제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온다 그러면 회사가 이 내용을 먼저 알고 싼 가격에 주식을 취득을 하고 올라갔을 때 주식을 혹시나 매도할 수 있는 이런 뭐 불공정적인 거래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일 개월이라는 것을 묶어놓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 타이밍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차트상으로 보신다 그러면, 자, 전고점 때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제 흡수합병하면서 어, 단기적으로 조금 숏커버링 물량들이 들어오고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서 올라갔던 타이밍이었는데, 자, 지금 이제 고개를 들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며칠이에요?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그러면 삼월 달까지 무슨 일 분기 이제 실적이 끝나는 시점이죠. 그럼 일 개월 이후는 언제예요? 사월 말이죠. 사월 말입니다. 그러면 뭐가 발표가 되고 난 뒤에 실적 발표가 되고 난 뒤입니다. 그러면 지금 실적이 긍정적일 것이다, 부정적일 것이다, 뭐예요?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흡수합병하면서 재고자산에 대한 부담감들이 있겠고요. 그리고 미국의 직판매가 이루어지면서 마케팅이나 이제 비용적인 부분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 분기는 지금 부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해소가 될 것이고요. 실적 발표가 나오는가 동시에 이제 추가적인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 제가 앞으로 계속 차근차근 네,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아이엠엠 투자 그룹에서 이제, 어, 셀트리온의 주식을 또 샀다라는 건데, 우리가 이 테마섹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국부펀드죠. 어, 이 국부펀드가 가지고 있었던 싱가포르의 국부펀드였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서 어, 출회가 되면서 셀트리온이 계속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여기에 대한 우려감들, 뭐 주가가 장기적으로 이제 음, 시장에 출회가 되면서 어, 블록딜로 나온다 그러면 이제 할인이 되어서 나오겠죠. 얼마 전에 알토이제 나왔던 것처럼 할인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도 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대로 그냥 매입을 했다, 추가로 매입을 했다라는 것을 자, 어떻다라는 거예요. 어, 테마섹이 가지고 있었던 물량이 잠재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오, overhang 우려에 대해서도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테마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가 끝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엠엠 투자그룹에서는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보라는, 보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지금 셀트리온 방향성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포인트를 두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고, 자, 다음 시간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해놓으시고요. 영상 올라올 때마다 집중해서 봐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